자, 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간단 영상입니다. 자, 이게 서밋이 있고요. 서밋에서 이렇게 열심히 이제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보시면 업그레이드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상태에서 쇼크 오일을 교체하는데, 쇼크 오일이 교체하다 보면 이제 꽉 잠그다 보면은 이제 어떤 문제 생기냐면, 검정색 나사는 괜찮은데 이 나사는 이제 뭐죠? 예, 이게 이제 헛돌아 버려요. 이게 헛돌아 어떻게 해요? 이게 안 돌죠. 헛돌면은 안 돌아버리잖아요. 그쵸? 쉽게 해서 공구를 내가 풀려고 해도 이 공구 하기 전에부터 벌써부터 공구가 헛돌아 버려요. 헛돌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가루가 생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2.0인데요. 자, 보시면 날카로운 요걸로 드라멜로 갈았어요. 잉 갈았어요. 잉 가서 갈았어요. 여기를 착각 간 거에 걸려 갈았어요. 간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로 넣어서 돌리니까는 얘가, 자, 넣어서 돌리니까 나사가 풀립니다. 돌아가죠, 돌아가죠, 돌아가죠. 일자 드라이버. 물론 역탭도 좋은데 지금 제가 역탭 주면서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나사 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열었어요. 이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문제된 거를 또 해결할 수 있는 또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사가 망갔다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일명 나사 마모, 나사 빠가 1번 말이지만 나사 마모 될 때 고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는 푸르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거는 좀 좋은 공구면 좋긴 좋아요. 이런 것도 좋은 걸로. 많이 좋아 보진 않지만 이렇게 좀 큰 걸로 담아가지고 돌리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쵸? 이걸로 해야 되겠네요. 이걸로 돌려볼게요. 그쵸? 잘 돌려야 돼. 한 손으로 말고 두 손. 오, 좋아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하여튼 이거 돌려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전 육각이 망가질 때 일자로 가릅니다. 오케이. 처절한 RC. 그쵸? 그렇지만 항상 승리하죠? 오케이.